요즘 줄임말이나 합성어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재밌기도 하고 기발하기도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문제가 있는 단어들도 많은데요. 특히 비대면 시대를 맞아 올바른 언어 습관이 더 강조되고 있는 만큼 사용에 신중을 기해야겠습니다. 이 소식은 G 원 강원방송 송혜림 기자입니다.
주린이와 요린이, 요즘 아마 이 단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주린이는 주식과 어린이의 합성어로 이제 막 주식을 시작했거나 주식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을 일컫는 용어로 쓰입니다. 요린이 역시 요리와 어린이의 합성어로 요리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을 일컫는 용어로 쓰이고 있습니다. 지난해 국제아동인권센터는 이 합성어 사용을 제한하자고 지적했습니다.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어린이를 미성숙한 존재나 불완전한 존재로 생각해 차별이 될 수 있다는 우려에서입니다. 전문가들도 무심코 쓴 말이 어린이들의 언어 습관과 정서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
말 버릇이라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언어라는 거는 초창기 말을 처음 배울 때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는다면 사실 비뚤어진 언어들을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.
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환경이 늘면서 언어폭력을 경험한 학생도 늘고 있습니다. 어릴수록 사례가 많았는데 초등학생의 경우 백 명 중 마흔세 명이 언어폭력을 당했다고 호소했습니다. 교육부와 교원단체 총연합에서는 바른 언어 습관을 위해 언어문화 개선 교육 주간을 따로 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.
언어 습관 개선을 통해서 존중과 배려 문화를 조성을 하고 또 학교 폭력 예방의 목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교육당국은 바르지 못한 언어 습관은 다른 다양한 요인과 결합해 중대한 폭력으로 바뀔 수 있다면서 학교와 가정은 물론 지역사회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G1 뉴스 송혜림입니다.